수고하십니다.
네.
어, 지금 뭐야, 씨. 이, 이 지금 문의 좀 할게요. 결론은 주민번호가 동네 주민 중에 두 분이, 한 분은 주민번호가 없거든요.
네.
근데 아무도 그분을 챙겨주질 않는 것 같아서 어떻게 주민번호를 살려야 되는지 좀 물어보려고 전화드렸거든요.
아, 주민 말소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까지 병원 한 번을 제대로 못 다녔겠죠. 나이 오십 대 가지고도 학교를 다 못 다니셔서 아무도 안 챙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되세요?
저도 동네 사람이죠.
아, 주민이세요?
네.
아, 이분이 그러면 성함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성함이요? 그 현덕면에 문의를 했더니 현덕면 전화번호 일체 안 받아요.
네네. 아, 안 받으셨어요?
예, 그래서 안중 번호로 알려줘서 지금 안중으로 했는데 괜찮을까요?
네, 안중이요?
예, 여기는 어디에요 지금? 그,
여기는 평택시청이에요.
아, 그럼 시청에서 또 다른 시청으로 옮겼나 보다.
어, 선생님, 근데 전화가, 선생님, 근데 전화가 자꾸 끊겨서 들려서 잘 안 들리거든요.
예, 예. 아, 이제 잘 들리죠?
여보세요?
잠깐만요.
네.
이제 잘 들려요?
네네.
예, 예, 예.
말씀해주세요.
결론은 그분 주민번호를 어떻게 살려야 되죠?
아, 주민번호 살리려면 그 사시는 곳 있잖아요.
예.
가셔가지고 그 집에 사시는 주거계약 가지고 이제 살리셔야 되거든요.
주, 뭘 가지고 살려야, 집.
주거 계약서, 집 살집, 주거 어디서 살고 계시는데요, 이분이?
아, 그분이 그 아버지하고 같이 살고 계세요.
아, 그러면 그거 가지고 살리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집에서 지금 아버지 집에서 살고 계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농사만 짓고 살으셨는데 아무도 안 챙기니까 어떻게 챙겨줘야 될지. 뭐 우리나라 누구 일 인당 얼마씩도 다 줬었잖아요. 그 혜택 일체 못 받고 지금까지 병원 혜택 일체 못 받고 있는 거죠, 지금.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오십.
오십 세요? 남자분이세요?
예, 예.
거동 가능하세요? 아프세요?
아이, 농사 잘 짓고 거동 다 가능한데 학교를 조기에 관두셔서 좀 웬만하면은 다른 쪽은 문, 문매하니까.
그 집은 자가세요?
그죠? 그 아버지가 자가죠.
아, 그러면 그 집에다가 이제 주소 두고서는 살리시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읍사무소 보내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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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가지고,
아니, 그 간단한 걸 지금까지 왜 안 했대요?
음, 한번 도움 이렇게 요청하시면 아마 주거 집 말소된 거 풀리면 또 금액이 아마 들 거예요. 한번 그거는 문의하셔가지고 풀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그럼 그 아버지하고 같이 가라고 그래? 그 혼자 가라고 그래요?
제가 한번 현덕면에, 현덕면에 거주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어, 잠시만요. 혹시 필요 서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잠시만요.
선생님, 제가 이거는 그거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선생님한테 전화 한번 드릴게요.
아, 예, 예.
어떤 면제를 해서 전화 다시 드릴게요.
예, 예.
네.
평택시청에서 다른 또 직원한테 연락을 줬나 본데 이분도 잘 모르시나 보네. 확인해서 전화 주신다네. 서류가 뭐뭐 필요한지.